자, 문제 분석합니다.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T초 후의 위치 X가 다음과 같을 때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그랬습니다. 기역 2초에서의 가속도는 0이다. 시간에 대한 위치 함수를 한 번 미분하면 속도 함수, 두 번 미분하면 가속도 함수 나옵니다. 자, 한 번 미분해 보면요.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12t 마이너스 12가 되고, 한 번 더 미분하면요. 마이너스 6t 플러스 12가 되는데 이게 가속도 함수거든요. 자, 2 대입하면 0이죠. 2초에서의 가속도는 0이다. 맞습니다. 점 P는 출발 후 운동 방향이 한 번 바뀐다. 이 도함수 한 번 미분한 거 이거 속도함수인데 이거 마이너스 3으로 묶어보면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가 돼서 마이너스 3에 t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는데요. 자, 그러면 2,0 위로 볼록인 2차함수 모양인데 도함수가 마이너스 0 마이너스, 즉 원래 함수는 내려가다가 순간 0 됐다가 다시 내려가는 운동 방향은 바뀌지 않습니다. 그죠? 출발 직후부터 5초까지 중 점 P의 최대 속력은 30이다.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이 속력인데요. 그러면 이 속도 함수를 가지고선 가장 큰 값을 0 이상 5 이하에서 잡아내려면 대칭축 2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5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27, 여기 절대값, 이게 가장 큰 속력 27이 나오겠죠. 30은 잘못됐습니다. 그죠? 정답은 1번입니다.